여러분은 아르바이트 경험이 있으신가요? 제가 알아보았던 알바 중 특히 인상 깊었던 단기 알바와 함께 쉽고 빠르게 일자리를 구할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해드릴게요. SNS 콘텐츠 제작 알바. SNS 콘텐츠 제작 알바는 자신의 SNS 계정에 카드뉴스 형식의 게시물을 올리는 일입니다. 포토샵 활용 능력이 있다면 더욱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건당 5,000원 내외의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관공서 아르바이트. 관공서 알바는 크게 사무보조와 현장 지원으로 나눌 수 있으며 사무보조는 엑셀, 문서 작성, 복사 등 단순 노동이지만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리는 편이며 현장 지원은 주차 단속 보조요원 같은 업무를 주로 한다고 해요. 단속 차량이 올 때 차량 번호를 사진 찍어 구청 교통지도가에 전송하는 간단한 업무지만 가끔 차들이 너무 몰릴 경우 정신없이 뛰어다녀야 해서 체력 소모가 매우 크다고 해요. 그럼 이런 단기 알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바로 365 아웃소싱이라는 구인구직 카페. 이 카페는 구직자는 물론이고 구직업체들도 가입이 가능해서 서로 자유롭게 구인구직 활동을 할 수 있는 카페로 일체의 비용을 요구하지 않아요. 구직자들은 구직업체에서 올려준 공고글을 보고 지원할 수 있으며 구직업체는 구직업체 홍보란을 이용하여 공고글을 자유롭게 올리면 돼요. 다양한 업종의 일자리가 전국 단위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지역 상관없이 모두 가입이 가능합니다. 365 아웃소싱 카페 가입하셔서 다양한 일자리, 취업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